할렐루야. 반가우신 분들. 아이고, 오늘 또 두 분이 손하는 듯이네. <laughs> 자, 반갑습니다. 오늘 그래도 별로 안 춥죠? 어, 생각보다 오늘 날이 좀 덜 추운 것 같으네. 예. 자, 오늘 또 우리 빨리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우리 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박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거룩하시고 전능하신 아버지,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사랑하는 귀한 주님의 자녀들 이곳 척박한 곳에, 이 광야 같은 곳에 모이게 하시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곳에 모인 주의 자녀들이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우리 사랑하는 이은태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 속사람이 거듭나고 변화되는 역사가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곳에 있는 모든 영혼들 단 한 사람도 천국 가지 못하는 사람이 없도록 주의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우리 힘차게 하나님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전도사님, 예, 찬양할 때 두 손 높이 들고 우리 좋으신 하나님 힘차게 찬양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아멘.
자, 우리 좋으신 하나님께 한번 영광의 박수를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아이고. 자, 제가 아주 이 목요일을 엄청 기다려요. 어. 오늘 여러분들 목요일마다 만날 생각하면 제 마음이 얼마나 가슴이 뛰고 기다려지는지 모른단 말이지. 음. 우리 사랑하는 형제 자매님들 보면, 아, 저는 늘 올 때마다 감동받는 게, 아유, 요즘 와서는 아주 예배드리는 모습이 얼마나 여러분들 모습이 아름다운지 모르겠어요. 음. 이 딴전 피우는 분도 없으시고 정말 하나님 앞에 마음을 다해서 예배를 드리시는 그런 모습이요, 보니까. 음?
그리고 에, 여러분이 얼마나 보배롭고 존귀한 분들이냐면, 아니 요즘 누가 이렇게 예배 드리려고 일찍 와서 기다리는 분이 누가 있어요? 어? 그래요 안 그래요? 어? 아니 한 시간 전부터 와가지고 어, 이 예배 드리려고 이렇게 기다리시는 거 보면 아 얼마나 마음에 감동이 오는지 몰라요. 아마 하나님께서도 에, 여러분을 정말 에, 귀하게 존귀하게 에, 여기실 거예요. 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시니까 또 이렇게 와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또 여러분들 에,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는 관점은 세상 사람들이 보는 관점하고 전혀 달라요. 어? 세상 사람은 잘나고 똑똑하고 잘생기고 능력 있고 이런 자를 훌륭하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누굴 제일 귀하게 여기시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를 제일 귀하게 여기신단 말이야. 응? 그래서 이사야 사십삼 장 사 절에도 보니까 어? 내가 보배롭고 존귀하다. 어? 내가 너를 사랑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어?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보실 때는 정말 보배롭고 존귀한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이에요. 어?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얼마나 사랑하시냐면, 어? 아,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죽기까지 여러분을 사랑하시잖아요. 응? 오늘 그래서 에, 여러분들은 에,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셔야 돼요. 어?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것처럼 여러분도 정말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 사랑하고, 그리고 또 일평생 하나님 은혜 아래 살아가는 것, 이게 제일 큰 복이란 말이죠. 음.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예, 오늘 이 한겨울에도 아침 일찍 이렇게 나와서 예배 드리는 이 정성으로 어, 여러분이 앞으로도 하나님 더욱더 사랑해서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은혜를 영원토록 누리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자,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긴다고 하시사오니 우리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 하나님 앞에 내가 얼마나 보배롭고 존귀한 자인지 깨닫게 하시고, 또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고 계신지 깨닫게 하시고, 일평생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사랑 속에 살아가는 복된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 이제 제가 좀 짧게 또 한번 여러분에게 다시 예, 광고 드리는데, 자, 토요일 날 어디로 오셔야 돼요? 어? 화서역에만 오시면 안 되고, 어?
<laughs>
화서역에 내리셔가지고 우리 다니엘 선교센터로 걸어오셔야 돼요. 한 십 분, 십오 분 걸으시면 되니까 여러분이 얼마나 존귀하고 보배로운 자인지나 토요일에 와보시면 알아요. 응? 어? 여러분을 위해서 어? 아침 여덟 시부터 오륙십 명이 오셔가지고 맛있는 식사를 준비하고 여러분들에게 드릴 선물 꾸러미를 준비하고, 음? 얼마나 여러분을 기다리는지 몰라요. 어? 여러분이 천국 잔치의 주인이시란 말이에요. 응? 그래서 어, 다 중요하지만 에, 토요일 날 오셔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함께 예배드리고, 어? 또 우리가 에, 같이 이, 서로 이렇게 사랑을 나누고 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래서 이번 토요일도 빠지지 말고 오세요. 자, 몇 시까지 오셔야 돼요?
열 시.
열 시까지 오시면 돼요. 열 시. 그래, 열 시까지 우리 다니엘 선교센터로 오시면 우리가 다 같이 예배도 드리고 또 같이 귀한 시간을 나눌 거예요. 자, 빠지지 마세요. 자, 우리 박 목사님 이어서 또 광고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자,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정말 많이 사랑하시죠? 오늘 그 여러분들이 잘 협조해 주셔서 또 이쪽으로 이동도 잘 하셨고, 저희가 조금이라도 여기 오시면 덜 추워요. 그렇게 모여 계시니까 사람 체온 때문에 좀 덜 추울 수 있는 것 같아요. 이제 겨울철에는 이쪽에 모이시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아홉 시 십 분 정도에 왔을 때 많이는 안 계셨는데 제가 너무 안타까운 제보를 하나 받았어요. 우리 교통정리해 주시는 여기 선생님이 오셔서 다섯 시 반에 왔는데 할머니 한 분이 앉아 계셨다는 거예요. 큰일 나요. 그 몇 시간 동안 계시면 정말 몸이 다 얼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오시더라도 일찍 오시더라도 따뜻한데 백화점 안이나 여기 지하 보도 안에 들어가 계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 모이는 시간은 몇 시요? 열 시. 열 시가 되면 여기 모이시면 돼요. 그러면 다 받으실 수 있으니까 일찍, 너무 일찍 나오셔서 떨고 계시면 힘듭니다. 그러니까 너무 일찍 나오지 마시고요. 그리고 오늘도 이제 저희가 옷을 좀 가져오긴 했는데 저희 뭐 보셔서 아시겠지만 차가 터질 정도로 가지고 왔지만 다 많이 가져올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저희가 이 추워졌잖아요. 그래서 감기약하고 진통제를 또 가져왔으니까 생명꾸러미 받으시고 저한테 받으시면 되겠고요. 교회로 오십시오. 우리 다니엘 선교센터로 열 시까지 오시면 저희가 다 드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필요를 다 충족받으시고 무엇보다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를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많이 오세요.
자, 여러분은 한번 따라해보세요. 나는, 더 크게, 나는 보배롭고 존귀한 자다. 자, 보배롭고 존귀한 자가 되려면 보배롭고 존귀하게 행동을 해야 되겠죠?
자, 교회 나오세요. 그럼 또 드려요. 네. 네. 자, 어머니, 감기야. 응, 교회로 오세요. 네, 교회 오시면 또 드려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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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가지 말고 좀 기다리고 계셔, 여기. 옷 드리려 그래. 옷, 옷 이거 너무 얇아서 안 돼. 가지 마요. 어, 그, 가지 말고 좀 기다려요, 여기서. 저기 계세요. 응. 자, 감기야. 교회 한번 오세요. 교회로 오세요, 아버님.
이게 더 예쁘네. 이거 신어보셔. 훨씬 이거 지금 추우니까 이걸로 신으세요.
천천히 하세요. 긍휼히 우러러 보시고 이 아들을 소망 주시고 믿음의 사람 주님 모두 떠나가게 하시고 어둠의 영 악한 영
어, 여기 아버지 달라고. 아버지. 왜 달라고 하는지 몰랐어. 열 시 반까지. 이게 좋은 거예요, 엄청. 없어, 두 개밖에 없어요. 근데, 근데, 근데 이게 장갑이 좋지는 않아, 저도.
우리도 귀한 귀한 이렇게 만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예요. 이거 다 나눔. 이 감기야.
예쁘게 하고 계셔.
감기야.
우리 인간들 중에 죄 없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이번 토요일부터, 토요일부터 오세요. 토요일부터. 약속 필요하신 분들 말씀하세요.